안녕하세요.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교육부에서는 사도행전 15장의 말씀을 통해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는 내용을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 본문 중에 일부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믿음으로 깨끗하게 하셔서 우리와 그들 사이에 차별을 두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째서 우리 조상이나 우리가 질 수 없었던 무거운 짐을 이방 신자들에게 지워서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하십니까? 우리는 그들과 마찬가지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15장을 보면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에 머물 때에 유대로부터 온 몇몇 사람들이 자, 이방인들도 구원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한다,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벌어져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아니 그렇지 않아요 라고 이제 서로 변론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제 그 변론이 너무 커지자 우리 이러지 말고 다 같이 모여서 이야기를 합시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모든 사도와 장로들이 함께 모여서 이방인들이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하는지 할례를 받아야 하는지를 놓고 의논을 하게 돼요. 할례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다라는 상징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자, 그 약속의 증표로 너네 모든 남자들은 할례를 받아야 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할례를 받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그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이다 라는 이런 인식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약으로 말미암아 그 율법을 사람들이 못 지키자 율법이 아니라, 율법을 지킴으로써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죠. 이전의 언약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지만, 그래야지만 하나님께 용서를 받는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용서를 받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거나 그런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율법으로 선함을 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셨으니까요. 이제 그 내용을 결정을 해요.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15장의 이제 내용을 더 읽어보면, 그렇지만 이방인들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렇게 함께 교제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뭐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나 피가 남아있는 음식이나 혹은 음행하는 사람들하고 함께 어울리면 그건 부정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공동체로서 교제하기 위해 그런 일들은 하지 말라고 합시다 라고 이제 결정을 해요. 아쉬운 점은 이렇게 모여서 결정을 했지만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확인을 했지만 이후에 다른 성경 내의 내용들을 보면 사람들은 계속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막 이런 논쟁이 벌어져요.
어찌 보면 오늘날에도 그런 내용들이 좀 있죠. 구원받기 위해선 이런 거 이런 거 해야 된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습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설교 중에는 사실 이 내용이 좀 어려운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을 했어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우리는 다른 일들을 하지 않아도 되나요? 선한 일을 하지 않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했으니까 이제 막 살아도 되는 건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야고보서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가진 믿음이 진짜 믿음이면 우리는 행동으로도 나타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나 그 내용이 그 행함 때문에 내가 구원을 얻는다? 아니에요. 우리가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행함이 드러나는 것 뿐이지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주어진다는 것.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가스펠 프로젝트에서는 몇 가지 질문이 있는데 그 중에 이 질문을 가족과 함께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그 변화시키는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을까요? 우리 삶에 변화가 있나요? 있죠. 우리는 죄와 사망의 노예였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자유인, 죄로부터 자유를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행하시는 놀라운 그런 변화의 능력들을 한번 같이 생각해보며 가족이 나눠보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가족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나누는 것은 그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가까워지기 위한 굉장히 큰 디딤돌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브릿지를 하는 이유도 거기 있죠. 우리 가족이 함께 말씀을 읽고 나눔으로 말미암아 부모와 자녀 세대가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가까워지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소망하고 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